육, 사, 이십사, 육, 사, 이십사. 칠, 사, 이십팔, 칠, 사, 이십팔. 정답은 이, 구, 사, 팔. 사, 육, 이십사, 사, 육, 이십사. 이, 육, 십이, 이, 육, 십이. 정답은 이, 칠, 칠, 이. 사, 오, 이십, 사, 이, 팔, 칠, 오, 삼십오, 칠, 이십사. 정답은 이, 사, 사, 사. 팔, 구, 칠십이, 팔, 구, 칠십이. 육, 구, 오십사, 육, 구, 오십사. 정답은 팔, 오, 일, 사. 사, 이, 팔, 사, 육, 이십사, 사, 이, 팔, 사, 육, 이십사. 정답은 일, 일, 사, 사. 육, 육, 삼십육, 육, 구, 오십사. 이, 육, 십이, 이, 구, 십팔. 정답은 사, 이, 칠, 팔. 이, 팔, 십육, 이, 육, 십이. 일, 팔, 영, 팔, 이, 육, 영, 육. 정답은 일, 팔, 영, 육. 구, 육, 오십사, 구, 구, 팔십일. 육, 육, 삼십육, 육, 구, 오십사. 정답은 육, 육, 이, 사. 팔, 일은 팔, 팔, 삼, 이십사. 일, 일, 영, 일, 일, 삼, 영, 삼. 정답은 일, 영, 오, 삼. 구, 육, 오십사, 구, 삼, 이십칠. 육, 육, 삼십육, 육, 삼, 십팔. 정답은 육, 영, 사, 팔. 오, 구, 사십오, 오, 칠, 삼십오. 정답은 사, 팔, 오, 영. 팔, 일은 팔, 팔, 삼, 이십사. 삼, 일은 삼, 삼, 삼은 구. 정답은 일, 영, 칠, 구. 구, 팔, 칠십이, 구, 삼, 이십칠. 정답은 칠, 사, 칠, 영.
이, 이는 사, 이, 칠, 십사, 구, 이, 십팔, 구, 칠, 육십삼. 정답은 영, 칠, 팔, 삼. 이, 칠, 십사, 이, 구, 십팔, 사, 칠, 이십팔, 사, 구, 삼십육. 정답은 일, 팔, 구, 육.